안녕하세요. 부산 DY오토입니다. 오늘 차량은 15년식 르노 QM5 차량인데요. 차주님께서 오래된 내비게이션 고장으로 방문하셨습니다. 오늘 작업할 내용은 요즘 많이들 찾고 계시는 안드로이드 올인원 9인치 모델인데요. 그럼 어떻게 장착이 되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기존 8인치 모델에서 9인치 대화면으로 화면이 바뀌었는데요. 9인치 대화면이라 화면이 시원시원하네요. 안드로이드 올인원의 장점은 내 차 안에서 티맵, 카카오내비, 네이버 지도를 취향에 맞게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자동 업그레이드라 따로 업그레이드를 하실 필요가 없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올인원은 태블릿 PC처럼 인터넷을 연결하여 유튜브, 넷플릭스, 티빙 등 다양한 컨텐츠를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이제 내 차를 스마트하게 꾸며보세요. 저희 DY오토에서는 안드로이드 전문 시공점으로서 25년 경력의 전문 installer가 직접 시공하고 있습니다. AS 걱정 없는 부산 DY오토. 저희 디오토는 항상 고객 만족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각종 수입 차량 및 국산 차량의 설치를 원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부산 DY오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